집에 오늘 TV가 들어왔어요. 지금 이거는 제가 이제 동영상을 틀어놓은 모습이고, 이전 인테리어와 차이점은 지금 가운데 밥상과 노트북이 있었는데 지금 그 자리에 TV가 꿰차고 있죠. 이거는 <laughs> 이미 틀어놓은 거기 때문에 제가 편집을 따로 하진 않을 거고, 그냥 방금 빨리 지나간 모습에서 이 가운데 원래 이제 그 노트북과 TV가 있었다 정도. 아, 맞다, 중요하다. 방금 잠깐 컷했는데, 자, 지금 다시 한번 제가 앞서 말씀드린 공간이 나오고 있죠. 원래는 이제 여기에 이제 이 밥상과 노트북이 있었고, 그다음에 지금 왼쪽에 보이듯이 선이 되게 너저분하게 많이 있었는데, 지금 이제 TV가 생김으로 해서 지금 좀 가렸어요. 물론, 지금 보니까 위에서 또 보이네. 이 선을 제가 다시 한번 밑으로 좀 몰아 넣었겠지만 지금은 그냥 TV 뒤로 넘겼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TV 뒤로 선이 지저분하게 보이죠? 근데 어차피 이제 이것은 이제 정면에서 보이지 않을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감췄습니다. 그래서 지금 집의 전반적인 인테리어 구조가, 원래는 사실 저 책장을 이렇게 왼쪽으로 누이고 거실장처럼 쓸 계획이 있었는데, 근데 <laughs> TV가 65인치거든요. 생각보다 좀 더 커서, 그러니까 TV 자체만은 놓을 수가 있는데 저기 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발이 있죠. 쟤까지 하면은 좀 모자르기 때문에, 그리고 어차피 제가 이제 최초 계획은 식탁을 놓을 계획이 있었고 책상을 놓을 계획이 있었는데, 굳이 이제 가구를 더 사야 될 필요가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어서 포기했거든요. 포기하니까 그냥 바닥에 두어도 충분히 제가 TV를 보는데 문제가 없을 거라는 판단이 들어서 그냥 이제 바닥에 놓았습니다. 그래서 바닥에 놓게 되면서 거실장이 필요 없게 되고, 기존에 있었던 저 책장이 다시 본연의 책장 역할을, 쓰러져 있네. 다시 세우겠습니다. 뭐야, 아까 세웠었는데? 네. 그래서 지금은 다시 이렇게 재구성을 했다. 원래 차이가 있다면 원래는 저 책장 옆에 저기 왼쪽에 있던 이름을 뭐라고 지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저것이 있었지만 그냥 왼쪽으로 그냥 옮겼고, 왜냐면 좀 가려야 될 필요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왼쪽에 있는 모습을 가리기 위해서 이 녀석을 배치하고, 이 위에 이제 초고속 인터넷을 할 수 있는 것과 스위치, 그리고 왼쪽에 플레이스테이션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배치를 했고, 지금 마음에 들어요. 뭔가 TV 하나 놨는데 집이 엄청 뭔가 다른 느낌이야. 너무 마음에 들고, 그 다음에 지금 밑에 보시면 저는 이번에 IPTV를 따로 가입하지 않고 애플 TV를 놓고 지금 이 녀석으로 유튜브 동영상, 지금 얘를 튼 건 유튜브 동영상을 지금 애플 TV로 보고 있고, 그 외에 넷플릭스와 애플 TV, 네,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건 뭐 따로 다른 곳에 남기겠지만 애플 TV를 통해서 유튜브 영상을 볼 때는 4K로는 재상이 되지 않는다. 참고로 본 제품에 대해서 자랑을 하자면 본 TV는 더함 혹은 더햄? 아무튼 4K HDR이 지원되는 65인치 TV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진짜 이 TV 하나만으로 이 집이 어마어마 괜찮은 느낌? 다만 이제 저 작업 공간을 구상했던 저 맥북을 놓을 위치를 좀 고려하고 있지만, 지금 다시 보이죠? 오른쪽에 그 책장이 있었고 바로 왼쪽에 저 보조 서랍이 있었는데 지금 그 위치를 왼쪽으로 바로 옮겼다 정도 이렇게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사실 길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제가 잊기 전에 하나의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식탁을 이 가운데 <laughs> 놓을지 말지 좀 고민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다면 허심탄회하게 의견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 현 상황에 대해서는 진짜 너무 만족하고 있어. 지금 이렇게 딱 영상을 내가 이렇게 앉아서 이 시야로 봤을 때 지금 꼭 거실장이 없어도 높이가 너무 적당하다.